납득이부동산TV는 촌집, 상속토지 등 기타 정리가 필요한 부동산 매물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법정지상권, 지분토지 등 특수물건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 및 유튜브 블로그 게시는 무료이니 납득이부동산TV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거제시 둔덕면에 소재한 넓은 임야에 위치한 토지로 2차선 도로와 접하고 물건지 내 현황도로가 있어 차량 접근 용이하며 바다와 1km 정도로 남동방향의 적당한 경사도를 가진 토지를 오늘의 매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물건지 위치를 한번 볼까요? 통영에서 가까운 거제시 둔덕면에 소재하며 거제대교에서 15분 거리, 둔덕면 사무소에서 3분 거리에 있으며 별학산 안치봉 동남쪽 아래에 위치한 경사가 완만한 토지입니다. 이제 본 물건지 인근 토지들과 토지 이용 계획을 한번 자세히 보겠습니다. 앞쪽은 둔덕천을 중심으로 벼농사와 초여름에는 청마기념관 주변에서 청보리밭을 볼 수 있으며 가을에는 청마꽃들 축제가 열리는 곳입니다. 생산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보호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준보전 공익용 산지가 혼재해 있으며 건폐율은 수산자원 보호구역 40% 이하, 그 외 지역은 20% 이하이며 용적률은 80% 이하입니다. 확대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도로와 접한 입구 쪽 토지는 공익용 산지이며 현황도로와 연결되어 있는 위쪽 토지는 준보전 산지 생산관리지역입니다. 체크되는 세필지는 매매에서 제외되는 부분이고요. 청마로 2차선 도로와 접하고 현황도로가 물건지 위쪽까지 연결되어 있어 차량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산지와 진입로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크게 아래쪽 토지와 위쪽 토지로 구분할 수 있고요. 집입로부터 위쪽 토지까지 현황도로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도로폭은 8m 정도이며 물건지 앞커브 길은 15m 정도입니다. 물건지로 진입되는 콘크리트로 포장된 현황도로가 보입니다. 도로는 차량 한 대가 지나갈 정도이며 본물건지 끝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도로 중간에 창고와 농막은 카카오맵 로드뷰와 항공 영상으로 물건지를 잠시 확인하시겠습니다.
본 물건과 관련하여 요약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거제시 둔덕면 거림리에 소재한 토지로 면적은 42,760제곱미터 12,935평, 12필지이며 지목은 임야 3,048평, 전답 9,887평입니다. 건물은 창고와 농막으로 보이는 건축물이 있습니다. 생산관리지역, 자연환경보전지역, 수산자원, 보호구역, 가축사육제한구역, 준보전 산지, 공익용 산지로 건폐율은 수산자원 보호구역 40% 이하, 그 외 20% 이하이며 용적률은 80% 이하입니다. 특징으로 거제대교에서 15분 거리, 둔덕면사무소에서 3분 거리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며 지형은 전체적으로 남동 방향이고 본물건지의 토성은 미사질량토에 경사는 5도에서 15도 사이로 전답 부분은 낮은 경사도입니다. 임지생산 능력은 2급지로 밤감, 대추, 호두 등 수실류와 더덕, 기타 약용 약초류를 재배 가능할 것으로 보이며 기타 완만한 경사와 남동 방향으로 태양광 설치 임대 사업이 가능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마지막으로 본 물건지 인근 항공 영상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거제 둔덕면 거림리에 소재한 넓은 토지를 오늘의 물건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구독 클릭 후 종 모양도 함께 클릭하시면 부산 경남 부동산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납득이부동산TV는 촌집, 상속토지 등 기타 정리가 필요한 부동산 매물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법정지상권, 지분토지 등 특수물건도 해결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촬영 및 유튜브 블로그 게시는 무료이니 납득이부동산TV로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